안녕하세요, 빅벤시계입니다. 이번 영상은 예거 르쿨트르 울트라 씬 문페이즈 모델의 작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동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예거 르쿨트르가 어떤 브랜드인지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거 르쿨트르는 1883년에 앙투안 르쿨트르가 작은 공방으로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초기의 브랜드 이름은 르쿨트르였으나 1903년 에드몬드 예거와의 협력을 인연으로 1937년에 두 회사가 합쳐져 예거 르쿨트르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창립 이후로 초소형 무브먼트로부터 high complication에 이르기까지 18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다양한 시계를 제작하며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거 르쿨트르는 진정한 의미의 in-house movement를 만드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나사부터 모든 부품을 직접 제작하며 현재까지 1200개가 넘는 무브먼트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예거 르쿨트르의 시계는 오래된 모델도 브랜드에서 수리가 가능하며 모든 시계는 1000시간의 검수를 거친 이후에야 시계 고객에게 판매됩니다. 울트라 씬 문페이즈 모델은 2011년 SIHH에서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울트라 씬 문페이즈는 39mm의 적당한 크기와 9.9mm의 얇은 두께로 출시 직후 많은 시계 매니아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문페이즈와 날짜 기능이 있으면서 시계의 두께를 얇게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인데 예거 르쿨트르는 4.9mm의 두께로 칼리버 925를 만들어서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울트라 씬 문페이즈의 디자인은 여러 브랜드에 영감을 주었고 많은 브랜드에서 울트라 씬 문페이즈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시계가 출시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계 작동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먼저 시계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크라운은 총 2개의 포지션에 따라 각각 기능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먼저 크라운이 닫혀있는 상태일 때는 시계 윗방향으로 크라운을 돌리면 태엽을 감아 시계에 동력을 줄 수 있습니다. 단 해당 시계는 수동이 아닌 자동 시계이기 때문에 크라운을 많이 돌려 동력을 주는 것은 시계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계가 멈춰 있을 때 가볍게 10바퀴 정도만 돌려 약간의 동력을 주는 정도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시계의 시간을 세팅하는 방법입니다. 시계의 크라운을 한 칸 뽑고 시계 아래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시침을 시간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계는 시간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시간을 세팅하시면 시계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날짜와 문페이즈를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울씬문 시계는 4시 방향에 있는 버튼으로 날짜를 세팅할 수 있고 8시 방향에 있는 버튼으로 문페이즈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8시 방향의 버튼을 세팅 툴로 눌러서 문페이즈를 바꿀 수 있습니다. 4시 방향의 버튼을 세팅 툴로 눌러서 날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날짜와 문페이즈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짜와 문페이즈를 변경할 때 피해야 할 시간대가 있습니다. 9시부터 3시까지의 시간을 레드 존이라고 부르는데요. 시계의 시침이 이 레드 존 위에 있을 때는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 날짜와 문페이즈를 바꾸시면 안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침이 9시부터 3시까지의 레드 존을 넘어갈 때 날짜와 문페이즈가 변경됩니다. 이 레드 존을 지나갈 때 시계 내부에서는 날짜와 문페이즈가 움직이도록 날짜창과 문페이즈의 디스크휠과 톱니바퀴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 시침이 이 레드 존을 거쳐 있을 때 옆에 버튼을 눌러 날짜창과 문페이즈를 변경할 경우 외부 조작으로 인해 움직이던 디스크휠과 톱니바퀴 부분이 어긋나 고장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주의하셔서 날짜창과 문페이즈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시간 세팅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침을 밑으로 내리시고 4시와 8시 방향의 버튼을 눌러 날짜와 문페이즈를 오늘의 하루 전으로 맞춥니다. 그 이유는 시계가 멈춰 있을 때의 시계의 시간이 오전인지 오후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루 전으로 날짜를 세팅하여 오전 오후를 확인하면서 시간을 세팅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리고 크라운으로 시침을 돌려 시계의 날짜를 오늘로 맞춘 후에 현재 시간으로 시간을 맞춥니다. 이번 영상은 예거 울트라 씬 문페이즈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울씬문 시계를 사용할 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빅벤시계에 문의 주시기 바라며 항상 최선을 다하는 빅벤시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